올해 장마 기간이 매우 길었고 비도 많이 왔잖아요. 환경오염으로 인한 기후변화 문제가 매우 심각하다고 느꼈어요. 환경을 위해서 내가 어떤 노력들을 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들을 하게 되었죠.
가계 부담을 줄이기 위해 전기 이륜차를 선택한 근원 씨. 전기 이륜차 구매 후 친환경 실천도 늘었다고 하는데요. 전기 이륜차와 함께하는 근원 씨의 하루는 어떤 모습일까요?
지금의 아내를 만나 결혼하면서 집에 차가 두 대가 되었어요. 아내에게 용돈을 받아서 생활하는데 조금 빠듯하더라고요. 신혼일 때 알뜰하게 돈을 모아야 잘 산다고 하잖아요. 두 대를 모두 운행하는 경우가 잘 없어서 생활비 절약 차원에서 차량 한 대를 정리하려고 고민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 전기 스쿠터를 알게 되었고 보조금 지원이 가능했기 때문에 구매하게 되었습니다. 주로 출퇴근 용도로 활용하는데 집이랑 직장이 가까워서 매일 애용하고 있어요. 활용해보니 주차 걱정 없고 간편해서 편리한 점이 많더라고요. 운동을 하러 가거나 가까운 거리를 이동할 때 정말 편리해요. 속력은 시속 육십 킬로미터까지 나오는데 속도나 스릴을 즐기는 목적이 아니기 때문에 만족하고 있어요. 전기로 작동하기 때문에 오염물질 배출이 없다는 점도 만족스러운 부분이에요. 배터리를 충전해야 하는 것이 조금 번거롭기는 하지만 불편하다고 느끼지는 않았습니다. 한 번 충전 시 약 사십 킬로미터 정도를 달릴 수 있어요. 배달일이나 다른 생계수단으로 삼는다면 주행거리가 다소 짧다고 느낄 수도 있는데 저처럼 출퇴근이나 근거리 이동을 목적으로 하면 충분해요. 특히 연료비나 유지비 부분에서 절감이 매우 크다고 느껴요. 배터리를 집으로 가져와서 충전하기 때문에 별도의 연료비가 들지 않고 유지비도 특별히 나갈 게 없어요. 구매할 때 시에서 주는 지원금을 받았고 취등록세도 면제받았습니다. 작은 실천이지만 내연기관 자동차를 이전보다 덜 운행한다는 점에서 환경에도 좋고 생활 패턴과 이용 목적에도 부합하고 좋은 선택이었던 것 같아요. 전기 스쿠터를 운행하면서 유지비 절감이나 성능의 만족도가 커서 만약 다음에 차량을 바꾸게 된다면 전기차를 구매하지 않을까요?
쏠쏠한 절약으로 경제적 부담은 줄고 환경과 내일에 대한 희망은 늘고 친환경 미래차와 함께하는 근원 씨의 하루입니다. 미래차는 경제다. 우리가 만드는 새로운 길. 그린 뉴딜.